안녕하세요. 신탁구 신코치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포핸드 플레이의 시작인 풋워크 이걸 중점적으로다가 부분 게임을 할 거예요. 그러면 간단하게 우리 회원님이 만약에 풋워크를 뛸 때 포핸드 플레이를 할 때 이 탁구대 한 면을 어떻게 풋워크를 뛰는 게 가장 좋은지 하나하나 그냥 간단하게 설명만 보여드리고 조현우 관장님이랑 같이 부분 게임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범을 한번 보여주시죠. 기본적으로 상대방이 오른손잡이 대 오른손잡이였을 경우에 여기에서 화쪽으로 갔을 때는 스트레이트 길. 그러면 다시 한번만 써주세요. 그러면 우리 회원님들이 보시기에 저 오른발 자리를 잘 기억하셔야 돼요. 그 자리가 저 상대방이 스트레이트 길로 나갔을 때 가장 좋은 포지션 자리인 거예요. 포지션 자리. 자, 두 번째, 이 자리에서 만약에 대각으로 갔을 때 저 오른발 자리만큼 내가 자리를 잡아줘야 적어도 요 안에 오는 공의 이 공간을 내가 만들어 놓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이 포지션을 잡아놔야. 그죠? 응? 그러면 내가 여기에서 한번, 여기에서 한번, 여기에서 한번, 여기에서 한번, 여기에서 한번, 여기에서 한번, 여기에서 한번. 그러니까 이해가 되시겠죠? 그러니까 우리 회원님들이 자꾸 공을 보고 따라다니고 자꾸 급해지는 이유의 첫 번째가 내 자리를 잘 못 만드는 거예요. 첫 번째가. 자, 이제 두 번째. 만약에 조 관장님이나 뭐 이렇게 신코치나 우리들은 이렇게 선수 출신이고 하니까 이 포지션에 단순하게 정확하게 맞추는 스텝뿐만 아니라 박자에 맞춰서 더 빨리빨리 뛴단 말이에요. 그러면 주고 하나 둘 해, 하나 둘 해, 하나 둘 해. 그러면 여기서 불러드리는 대로 다 한번 보세요. 하나에 한 발, 둘에 또 한 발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맞추는 걸 주고 하나 둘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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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해. 그렇죠? 그러니까 박자와 스텝과 밸런스 맞추고 포지션에 맞춰서 스텝을 뛰고, 그러니까 적어도 요 정도를 맞출 수 있었을 때 이런 부분 게임을 해주는 게 우리 회원님들한테 가장 좋다. 만약에 요 정도가 아직은 안 맞다면 하나씩 하나씩 정확하게 먼저 맞춰줘서 포지션부터 정확하게 잡으시고, 포지션이 어느 정도 맞았다, 내가 풋워크를 뛰는데 어느 정도 포지션이 맞았다, 그때 스텝이랑 박자랑 맞춰서 이렇게 점점 점점 몸이 빨라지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해가 되시죠? 그 정도 됐을 때 우리 회원님들이 자, 이제부터 부분 게임을 우리 조관장님이 제일로 잘하는 펜홀드의 꽃 포핸드 플레이, 이 포핸드 플레이만 가지고서 듀스, 우리는 영상을 보여드리는 거니까 이런 분들은 이런 게임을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래요. 자, 그러면 듀스예요. 그러니까 우리 회원님들이 이런 걸 따라 하실 때는 꼭 스텝만 맞추는 게 아니라 스텝의 박자도 맞춰야 되고, 스텝은 포지션에 정확하게 위치를 잡아줄 줄도 알아야 되고. 자, 파이팅! 하나, 하나, 하나. 오, 나이스. 자, 파이팅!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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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 야, 43세에 이만큼 뛸 수 있는 건 진짜 저 조관장님 빼고 지금 현 관장들 중에 이만큼 뛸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 자, 숨 쉬어, 숨 쉬어. 뭘 돼요? 이제 형 어게인인데.
오케이.
아까 전에 시작을 해가지고 형이 한 번 이기고. 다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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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야, 야, 그래도 진짜 빠르네요. 와, this one. 야, 임팩트가 얼마나 좋은지. 자, this one. 자, 파이팅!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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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어이구야. 그냥 백 치지. 그러면 우리가 아까 전에는 백 쪽에서 우리가 이렇게 포지션 길을 먼저 잡아줬잖아요. 그럼 이번에는 만약에 상대방이 왼손이거나 아니면 우리 조관장님께서 오른손한테 화쪽한테 드라이브를 걸었을 때는, 자, 한 번만 서보시죠. 아까 전에 백 쪽에서 여기 있을 때보다 딱 요만큼씩이 이 오른발이 짚어주는 이 자리가 바뀌어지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자, 백 쪽에서 스트레이트로다가 공이 이렇게 딱 가면 지금에 있는 이 자리랑 아까 백 쪽에서 갔을 때의 자리랑 이 오른발이 이게 이 탁구대에서 이 짚어놓는 이 포지션 자리들이 조금씩 달라지죠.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 회원님들이 이렇게 무작정 스텝은 빨리 뛰는 게 아니라 내가 스텝을 뛰되 포지션에 정확하게, 스텝을 뛰되 빠르게 뛸 때는 박자에 맞춰서, 자, 이제 아까랑 똑같이 연습 삼아, 연습 초보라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포지션을 정확하게 맞춰서 드리겠지만 상대방이 조금 더 다시 자, 상대방이 조금 더 만약에 고수다, 그래서 좀 더 타이트하다 그랬을 때는 하나 둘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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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런 걸 맞춰서 뛴다 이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회원님들도 지금 사람들마다 이렇게 수준은 조금 다를 거니까 그거를 잘 우리 회원님들한테 잘 맞춰서 이런 게임을 시작을 하시길 바래요. 자, 그러면 우리 포핸드의 꽃, 우리 조관장님, 자, 이번에는 화 쪽으로, 자, 바로 시작할까요? 자, 숨 좀 더 쉬어야 되지 않겠어? 형.
오케이. Let's go.
자, 이제 시작. 파이팅! 아이고! 자, 나이스. 자, 파이팅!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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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 이번에는 솔직히 제가 조금 잘못 줬어요. 이게 코스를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좀 구획을 정확하게 줬었어야 되는데, 자, 죄송합니다. 자, 파이팅! 하나, 하나, 하나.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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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아, 이번에 너무 얍삽했나요? 자, 근데 우리 회원님들도 이거 뛰어보면 알겠지만 솔직히 이제 여기에서 여기까지는 치고 나오기가 힘들거든. 야, 근데 우리 조관장님 확실하게 빠르네요. 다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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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야, 힘이 딸려서 이 포핸드 플레이를 하기에는 우리 조관장님도 나이가 있어서 이제 힘이 딸린다는 거. 저도 참고로 포핸드 플레이로다가 우리 회원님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은데, 저는 이렇게 포핸드 플레이보단 온라인 플레이가 더 주 전공이고, 우리 조관장님만큼 포핸드 플레이를 뛸 수가 없기 때문에 저는 이번 부분 게임에서는 그 디펜스만 했던 걸로 이렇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탁구를 좋아하는 모든 회원님들에게 좋은 성과가 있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